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에서는요, 많은 학생들이 정말 헷갈려하지만 사실 원리만 딱 알면 너무 재미있는 마치 수수께끼 같은 문법이죠. 바로 피동과 사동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저랑 같이 오늘 이 시간으로 완벽하게 정복해보자고요. 자, 화면에 있는 두 문장 같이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아기가 엄마에게 안겼다. 그리고 두 번째, 엄마가 아기에게 인형을 안겼다. 어때요? 동사는 안겼다로 글자도 발음도 똑같은데 의미는 완전히 다르죠? 하나는 아기가 어떤 행동을 당한 거고 다른 하나는 엄마가 아기에게 뭔가를 시킨 거예요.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해 보이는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핵심 개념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당하는 것과 하게 만드는 것의 차이. 여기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주 간단해요. 피동은 주어가 어떤 행동을 당한다는 뜻이고요. 사동은 주어가 다른 누군가에게 행동을 시킨다는 뜻입니다. 이걸 축구 경기에 비유해 볼까요? 피동의 주어는 골키퍼 같은 거예요. 상대방이 찬 공을 그냥 받아내는, 막는 입장이죠. 반면에 사동의 주어는요, 공을 뻥 차는 공격수, 즉 공을 움직이게 만드는 입장인 겁니다. 주어가 당하느냐, 시키느냐, 이 차이만 머릿속에 넣어둬도 오늘 수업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피동 표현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면 무엇이 되다, 어떤 행동을 당하다 이런 의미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 방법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피동을 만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표를 한번 보세요. 첫 번째는 동사 어간에 이, 히, 리, 기 같은 특별한 접사를 붙이는 파생적 방법이에요. 잡다가 잡히다가 되는 것처럼요. 단어 자체에 뭔가를 살짝 붙여서 새로운 의미의 단어처럼 만드는 거죠. 두 번째는 어지다나 게되다 같은 문법 표현을 뒤에 붙이는 통사적 방법입니다. 이건 문장 구조를 이용해서 의미를 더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자, 여기서 별표 5개짜리 진짜 중요한 특징이 나옵니다. 원래 문장, 그러니까 사냥꾼이 토끼를 잡았다를 피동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토끼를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토끼가라는 주어로 바뀌죠. 그러면서 문장 전체를 보면 목적어가 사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이게 엄청난 힌트가 될 거거든요.
아, 그리고 이건 정말 많은 학생들이 자기도 모르게 자주 쓰는 실수인데 바로 이중피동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피동의 의미를 가진 표현을 두 번 겹쳐서 쓰는 건데요. 이건 문법적으로 항상 틀린 표현이니까 오늘 확실하게 잡고 갑시다.
예를 들어서 글씨가 잘 보여진다라는 말 어때요? 입에 착 붙고 되게 자연스럽게 들리죠? 하지만 이건 보이다에 들어있는 피동접사 이랑 피동 표현인 어지다가 합쳐진 이중피동이에요. 이럴 땐 하나를 빼서 글씨가 잘 보인다라고 해야 정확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잊혀지다도 마찬가지예요. 잊히다나 잊어지다로, 읽혀진다도 읽힌다로 쓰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피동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시죠? 그럼 이번에는 주어가 다른 누군가에게 행동을 하게 만드는, 즉 시키는 의미의 사동 표현을 만드는 법을 알아봅시다.
사동도 만드는 방법은 피동이랑 비슷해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접사를 붙이는 방법. 근데 피동보다 가짓수가 좀 더 많죠? 이, 히, 리, 기에다가 우, 구, 추까지 총 7개나 돼요. 이건 나올 때마다 눈에 익혀두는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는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게하다라는 표현을 붙이는 통사적 방법입니다. 이것도 아주 많이 쓰이죠. 자, 그럼 사동문의 핵심 특징 딱 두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첫째, 행동을 시키는 새로운 주어가 등장한다.
둘째, 무엇을 또는 누구를 시키는지 알려주는 목적어가 거의 항상 따라온다. 이 두 가지가 사동문의 뼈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집중! 오늘 수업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많은 학생들을 피동과 사동의 늪에 빠뜨리는 가장 큰 원인, 바로 이히리기의 미스터리를 풀어볼 시간입니다. 아마 눈치 빠른 친구들은 벌써 어? 했을 거예요. 맞아요. 이, 히, 리, 기. 이 네 개 접사는 피동을 만들 때도 쓰이고 사동을 만들 때도 쓰입니다. 아니, 모양이 똑같은데 그럼 이걸 도대체 어떻게 구별하라는 거죠? 선생님도 학생 때 이 부분이 제일 헷갈렸어요. 이게 바로 오늘 문제의 핵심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열쇠는 아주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바로 목적어입니다. 문장 안에 을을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게임 끝입니다.
아니, 왜 목적어 하나로 이게 구분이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킨다라는 말을 하려면 뭘 시키는지, 누구를 시키는지 그 대상이 반드시 있어야 말이 되겠죠? 그 대상이 바로 목적어예요. 반면에 당하다는 주어가 그냥 그 행동을 받는 거니까 굳이 다른 대상, 즉 목적어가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 거죠. 정말 간단하지만 엄청나게 강력한 규칙입니다.
자, 그럼 맨 처음에 봤던 우리 문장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형이 친구에게 꽃다발을 안겼다. 이 문장에 을을이 붙는 목적어가 보이나요? 네, 꽃다발을 목적어가 있죠? 그럼 이건 뭐다? 그렇죠. 사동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장, 아기가 엄마 품에 안겼다. 여기엔 목적어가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이건 피동인 거예요. 어때요? 이제 좀 머릿속이 명확해지면서 아하 하는 느낌이 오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헷갈리지 않게 머릿속에 구조를 딱 잡아서 한 번에 정리해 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이 표 하나로 오늘 배운 내용 완벽하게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피동은 당하다, 사동은 시키다. 이건 기본이고요. 접사는 피동 4개, 사동 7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의 비밀 무기. 피동엔 목적어가 보통 없고 사동엔 거의 항상 있다는 것. 이 표만 머릿속에 사진처럼 딱 찍어두면 앞으로 피동, 사동 헷갈릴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목적어라는 아주 강력한 비밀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국어 지문을 읽거나 글을 쓸 때 이 열쇠로 문장의 구조를 한번 열어보세요. 아마 전에는 그냥 스쳐 지나갔던 문장에 더 깊은 의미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